코를 심하게 보는데, 코골이 방지 기구를 사용하면 코를 안골까요 그런데, 사람들이 이 코골이 방지 기구를 의외로 많이 삽니다. 1년에 뭐 몇십억 정도 많은 사람들이 이 기구를 사서 효과를 보는 사람도 있고, 효과를 전혀 못 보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럼 왜 그럴까? 코골이 방지기구를 사용한 효과를 안 볼까요? 라고 하는 질문의 답은 효과를 볼 수도 있고 못볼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바로 원인이 다르기 때문이죠. 코골이 방지기구의 대부분은 코 평수를 넓혀줘서 코로 숨을 개선하는 그런 방법이 가장 많고, 그 다음에 칙칙칙해갖고 이코 안이나 이 목구멍 안에 스프레이를 뿌려서 하는 방법이 있고, 그다음에 그냥 간단한 마우스피스 뜨거운 물에 넣어서 기도를 열어준다고 하는 그런 마우스피스를 쓰는 방법이 있고 또 하나는 이 턱끝 어, 입이 안 벌어지게 하는 그런 음, 밴드 코 밴드가 있겠죠 코골이의 원인을 제대로 알면 나에게 맞는 그런 기구를 찾아서 쓰면 되겠는데 대부분 이 코골이는 단순한 코골이가 있고요 목골이 즉 기도가 막히는 기도가 협착되기 시작해서 나는 목걸이 소리가 있고, 그 다음에 더 협착이 되면, 이제 저옥 상태, 숨을 제대로 못 쉬는 상태가 되고, 숨은 못, 아예 숨을 못 쉬는 상태가 되죠. 그래서, 단순한 코골이 그냥, <laughs> 이 정도는 코골이 방지 기구가 어느 정도 효과가 있을 수 있겠지만, 이런 목골이 어, 소리가 이렇게 납니다. 이런 소리가 나기 시작하면 기도과 협착되는 소리이기 때문에 이런 코골이 방지 기구 정도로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코골이 소리를 들어보고 아 나의 코골이 소리가 어떻게 나는지를 파악해서 코골이 방지 기구를 살지 좀더 전문적인 의료기기를 할지 아니면 정말 큰맘 먹고 수술을 해야 될지 또는 너무 심하니까 양압기를 써야 될지. 이처럼 음, 소리만 한번 들어보면 내가 무엇을 할지에 대한 판단이 어느 정도 서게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소리를 들어보고 나의 코골이 상태를 파악해보고 그다음에 결정을 해야 되겠습니다. 잘 모를 때는 찾아오세요. 찾아오시면 됩니다. 어디로 찾아오냐고요? 바로 밑에 카페에 가시면 저희한테 오는 방법이 있고요. 아, 이거 말고도 더 많은 정보들이 있기 때문에. 보시면 되겠습니다. <목소리> <목소리>